제가 직접 써본 결과 구천 원에서 만 원대의 가장 좋은 만년필은 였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려요. 브이로그 형태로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어, 여러분, 제가 고삼 학생들, 재수생들 수능 끝나고 나서 유튜브에 다시 복귀하면서 어, 어떤 컨텐츠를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면 좋을까 하다가 만년필 소개 영상으로 다시 찾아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지금 대치동 이강학원에서 한티역을 지나 역삼 선릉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만년필 매장에 직접 들러서 여러분들이 쓸만한 좋은 만년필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만년필 소개 영상을 찍었었는데 너무 고가형의 만년필들이어서 수험생들이 쓰기는 적합지 않다, 좀 저렴이 가격대의 만년필을 직접 추천해 주세요 하는 요청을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제가 한 삼만 원대 정도의 만년필들을 직접 시필도 해보고 장단점을 여러분들에게 브리핑해드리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광고 아니고요. 협찬도 아닙니다. 제가 직접 결제해서 여러분들에게 솔직한 후기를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 만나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지영 official 구독하면 행복해지는 거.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베스트펜이라 그래서 제가 사실 여기 방문하기 전에 온라인몰에서 많이 샀었어요. 있고 펠리칸도 이거 못 보던 것 같아요. 사실 이런 잉크 같은 경우는 수험생들이 이게 일 년 동안 다 쓰지도 못하. 네.
보통은 삼 년 정도 쓰세요.
저용량에 좀 괜찮은 잉크를 좀 추천해 주실 수 있는지. 이 정도면 사실 진짜 딱 수험생들이 쓰기 좋겠네요. 이래서 얼마예요, 요거는?
이거 삼천이백 원에 판매 중에 있어요.
오! 그럼 직접 한번 써보고 수험생들한테 솔직하게 제가 얘기해주고 싶거든요.
네네. 네네.
그럼 제가 한번 써볼게요. 제 첫 만년필이 워터맨이었거든요.
네네. 영상 많이 봤어요.
여러분 여기 큐티를 만났습니다.
아, <laughs> 이비에스로 봤었어요.
아, 그럼 제자, 제자, 제자.
이비에스 하실 때. 네네네.
<laughs> 제자한테 제가 만년필을 오히려 배우고 있네요.
칠 년 전에.
어, 모나미 느낌이다.
부드럽다. 우선 수능 후 여러분들이 부담 없이 만년필의 느낌을 느낄 수 있는 그런 걸 좀 알아보고 있으니까요. 저한테 이것도 좀 추천해 주세요. 하나, 둘, 어, 예쁜데? 어, 색이 달라. 어떡하지? 하늘색이 예쁜 잉크는 뭐가 있어요? 이거. 어, 받아온 것 같아. 대박. 어, 진짜 색깔 예뻐요. 근데 이게 고가도 아니라는 게 진짜 신기하네요. 감기 너무 좋아해서 명품. <laughs> 여기 레드랑 이거 두 개 좀 주세요. 아, 이렇게 다 해놓으셨구나.
이렇게
오, 감동이다. 피스톤 방식이네요. 어. 필기량 진짜 좋아요.
제가 유튜브 봤는데 저희가 파는 거를 가지고 계셔서 아마 저희 사이트 이용하셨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맞아요. 이용을 했죠.
수험생분들 추천해줄 만한
아, 그러면
시리즈별로. 이건 트위스비 에코고고요.
네.
대만에서 나오는 제품인데 가격대는 사만 원대.
네, 네. 사만 원대.
네, 그리고 이거는 지나오라는 브랜드고요.
네.
가격대는 삼천 원에서 뭐 만 원대. 중국은 만년필을 좀 많이 쓰다 보니까 퀄리티가 좀 나와요.
네.
그리고 이거는 플래티넘사의 프레피. 문방구에 가도 좀 좋아요.
네.
쉽고 입문하기 제일 좋아요. 이거는 히어로라는 영웅이라는 브랜드인데요. 중국에서 제일 큰 브랜드라고 보시면 돼요. 모나미 같은 브랜드에서 라미를 이제 저격해서 만들었는데 가격대는 칠천 원, 육천 원.
아.
근데 퀄리티는 써보시면 아시겠지만 학생분들이 접하시기에 굉장히 좋을 거예요.
아.
파이로트사의 프레라, 이제 여성분들이 조금 아기자기해서 좋아하시면서 가격대는 삼만 원대, 가볍게 쓰실 수 있는 가격대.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셰퍼사 미국 거예요.
네. 네.
브이에프엠이라고 하고 이만 원대예요. 이건 대표적인 라미 거고 가격은 삼만 원에서 사만 원대. 그리고 이거는 파카사의 조토라는 건데요.
네.
입문하기에 굉장히 좋아요. 굵은감이 있어서 조금 거부감이 있으실 수 있고,
근데 유튜브에는 저가형 만년필의 조터 추천 영상이 꽤 인기가 많아요.
네, 브랜드가 있어가지고.
네.
<laughs> 그리고 쿠쿤이라고 하는 건데 파이로트사 얇게 나와요. 이거는 같은 파이로트사인데요.
네.
가격이 저렴해서 입문하시기 굉장히 좋아요.
네. 네.
얇게 나와서 세필이에요.
이건 피에르 가르댕 가지고 계신 선물 받으셨던 것 중에서 가격 대비 퀄리티 제일 괜찮은 거 이만 원대예요.
네. 아, 예. 제자한테 받은 거.
아이더블유아이라는 대만 거예요.
어, 이 모든 것들이 혹시 각인도 다 되는 제품들인가요?
가능해요.
아.
이 제품 빼고는.
수능 끝나고 대학 신입생으로 선물 받기는 이름 써져 있는 게 진짜야, 좀.
그쵸, 자기 거 같고 영상에서 말씀하신 내용이 제일 와닿는 것 같긴 해요.
네. 네. 자, 첫 번째는 트위스비 에코 펜입니다. 제가 한번 써볼게요. 솔직하게 말씀드릴 거예요. 오! 상당히 느낌이 괜찮네요. 이것은 상당히 하얗고 그런데요. 각인도 된대요. 제가 한번 써볼게요. 가격대가 엄청 싸요. 지마오 스페셜리스트 영웅 삼오구 메탈입니다. 천 원. 어, 이것도 느낌 괜찮네요. 와, 상당히 <laughs> 괜찮네요. 이거 좋다. 이에프 느낌 좋아하는 사람들은 약간 세일러 같은. 상당히 느낌이 좋아요. 오, 가격이 있네. 예쁜 만큼. 제가 듀퐁사의 만년필을 좋아하는데 그거 거의 칠십만 원 주고 샀거든요. 곱고 예쁘지만 좀 작아요. 남학생들이 쓰기에는 너무 얇을 것 같아요.
이거는 파카 조터고요.
네. 애들이 좋아할 디자인은 아니에요.
<laughs>
<laughs> 어릴 때 아빠 필통 앞에서 써본 그런 느낌이랄까?
어, 근데 이 파커는 매니아가 좀 있겠어요. 서걱서걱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이걸 좋아하는 사람들은 좀 이렇게 부드럽게 흘러나가는 그런 미끄러지는 <laughs> 느낌이네요. 이게 사실 학생들이 제일 많이, 고삼 학생들 중에 제일 많이 써요. 이것도 역시 손을 잡았을 때 케이스가 부드럽고, 근데 약간 멀리서 봤을 때 워터맨사 같기도 하고. 제 유튜브 채널 구독자 중에 중국 동포분이 계신데 댓글에 영웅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다고 댓글을 써주셨더라고요.
네.
너무 예쁘죠, 여러분?
예.
이거에 펜 색깔 맞추면 너무 예쁠 것 같지 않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기념으로 살려고요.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쪽 한 번만 보고 갈게요.
네네네.
너 나의 큐티가 되라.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능 끝나고 추천드릴 만한 저가형 만년필을 직접 만년필 샵에 가서 한번 찍어 보았는데요. 제가 직접 쓰고 느끼고 한 점들 바탕으로 추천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제가 기존의 만년필 영상에서 소개했던 제 만년필들 기억하시죠? 이 만년필들은 사실 너무 고가형 만년필들이었어요. 이 중에는 정말 백만 원이 넘는 만년필도 있고요. 뭐 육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의 만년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수험생 때 쓰기는, 또 수능 끝나고 구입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번 만년필 영상에서 만년필을 처음 입문하신다면 한 이천 원짜리 다이소 만년필도 충분히 카트리지 방식에 적응하실 수 있다 했지만, 진짜 여러분들에게 저가형 만년필 중 가장 효율적이고 좋은 만년필이 뭐가 있을지 제가 직접 한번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꼭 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가서 이렇게 <laughs> 결제까지 하고 직접 협찬이나 아무런, 어, 음, 광고 없이 직접 저의 솔직한 생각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직접 써본 결과 구천 원에서 만 원대의 가장 좋은 만년필은 영웅 삼오구였어요. 제가 그 만년필이 필기감이 너무 좋아서 직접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써서 보여드리기도 했었고요. 제가 직접 주문도 했습니다. 네, 제가 쓰기 위해서 이지영이라는 필기체 이름을 새겨가지고 이렇게 영웅 삼오구를 썼고요. 제가 요거에 어울리는 노트도 샀어요. 여기도 이지영이라고 제 이름이 표기되어 있죠. 그래서 저는 내년에 다이어리를 쓸 때 요런 구조로 한번 써보려고 생각 중이에요. 이것은 지금 온라인몰에서 구천 원에서 만 오백 원 정도의 잉크까지 포함해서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필기감이 진짜 괜찮고요. 글씨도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걸 맞추면서, 어, 저희 조교진들이 상당히 많잖아요. 그래서 일 년 동안 같이 고생해준 조교쌤들한테도 같이 선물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조교쌤들 이름을 넣어서 조교쌤들이 좋아할 만한 색깔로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사실 <laughs> 저희 조교쌤 숫자가 너무 많다 보니까 여기 제가 다 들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는데 엄청 엄청 많아요. 조교쌤들 이름을 각각 새겨가지고 예쁘죠? 네, 주문을 했고요. 그거에 맞춰서 저도 깔맞춤 다이어리를 조교쌤들 드리려고, 아이고 다 들 수가 없어요. 사실 여기 있는 인원이 전부도 아니거든요. 이렇게 제가 이름을 한 명 한 명 새겨가지고 이렇게 이름을 한 명 한 명 새겨가지고 펜이랑 세트로 네, 주문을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조교 지원하시면 저랑 같이 이런, 어, 세트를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잉크도 샵에서 직접 제작한 잉크라고 하던데요. 잉크도 제가 한 병씩 같이 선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쓰려고요. 저는 만 원대에서는 영웅 삼오구 모델이 좋았고요. 사만 원대에서는 트위스비 에코라는 모델이 좋더라고요. 이 트위스비 에코라는 모델은, 어, 제가 첫 번째 썼던 모델이었는데요. 요런 형태로 이렇게 제가 예쁜 트위스비도 있고요. 제가 직접 하나 더 샀어요. 제가 쓰려고요. 트위스비 모델인데 제가 화이트에 골드를 좋아해가지고요. 이렇게요. 아, 너무 예쁘죠? <laughs> 이런 모델도 보여드릴게요. 짠! 네, 요 모델도 로즈 골드가 들어가 있어서 제가 요것도 샀는데 사만 원대에는 이것도 좋더라고요. 많은 사람들이 라미 만년필을 많이 쓰는데요. 라미와 비슷하게 생겼는데 라미보다 필기감이 저에게는 더 부드럽고 좋았어요. 물론 라미가 캐릭터 협업을 해서 상당히 예쁜 만년필을 많이 가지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만년필의 기본 기능에 충실한 것은 사만 원대에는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어, 나머지도 다 제가 좋았는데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에프 촉, 그러니까 어, 날카롭게 써지는, 예, 예리하게 써지는 그런 촉을 원하신다면 저는 만 원대에서는 영웅 삼오구, 그리고 음, 사만 원대에서는 트위스비를 추천을 합니다. 라미 사파리의 가격도 약 삼만 구천 원에서 사만 원 정도에 구입할 수 있는 모델이다 보니 어, 라미만 써보셨던 분들은 이런 것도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너무 잉크 색깔이 예뻐서 잉크도 제가 좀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산 잉크들이거든요. 근데 너무 색깔이 예쁜 잉크들이 많아가지고요. 요 색깔이랑 요 색깔, 제가 블루 계열을 많이 써가지고 블루 계열도 색깔이 정말 여러 개더라고요. 그래서 기존 만년필 영상에서도 잉크를 되게 많이 보여드렸었는데요. 제가 막 몽블랑 한정판 잉크 같은 것도 나올 때마다 너무 예뻐가지고 뭐 간디 오렌지, 셰익스피어 뭐 이런 색깔들 많이 샀었는데 그런 고가형 잉크들만 추천해드리는 거 여러분들의 수험생한테는 좀 부담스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저렴이 만년필로 새내기에게 추천하는 만년필, 꼭 새내기뿐만 아니라 중고등학생이라면 만년필 입문할 때 만 원에서 사만 원대 여러분들이 더 원하는 걸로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유튜브 다시 복귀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영상 중에 첫 번째로 이 영상을 이렇게 보여드린 이유는 이 유튜브를 제가 운영한 이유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잖아요. 자, 여러분들에게 도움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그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